내가 만난 예수님 이 믿음의 간증을 묵상하면서 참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그 인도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회상을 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교회에 갔을 때가 다섯 살 때였었는데 그때 천구백오십일 년 이 전쟁이 막 끝난 그 전쟁의 폐허 속에 있었는데, 에, 누님이 교회를 가실 때 저를 데리고 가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참 그 교회 밖의 그 모든 전쟁의 참상은 힘들고 참 어려웠는데 교회에서의 그 믿음의 형제들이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린 저에게도 아, 예수님을 의지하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구나, 이러한 그 감을 제가 느꼈었습니다. 전쟁 후에 그 안정적이지 않았던 삶은 모든 불안함을 조성하면서 생활의 위험을 느꼈습니다. 저희 일녀 오남 육형제의 육남매의 그 삶은 참 전쟁 후에 쉽지가 않았는데 어머님이 여러모로 수고를 하시면서 이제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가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삼각산에 있는 제일기도원으로 기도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형제들이 돌아가면서 어머님 앞에 부식을 갖다 주고 이렇게 날랐는데 제가 열네 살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제가 이제 갈 차례가 돼서 쌀을 등에 보찜을 지고 갔었습니다. 삼각산이 참 그 당시에는 버스가 효자동에서 종점이고 시내버스에서 또 시외버스를 타고 가면 세검정에 내려서 거기가 정착역인데 거기서 이제 삼각산 저희 어머님 계신 데까지는 걸어서 가야 되는데 그날 참 불행히도 제가 저녁 오후 늦게 출발을 해서 예, 산에 도착을 해보니 입구가 어둑어둑해지면서 저녁이 이렇게 해가 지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 어린 마음에 왜 어머니는 다른 사람들처럼 교회에서 기도를 하시든가 집에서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다 어머님의 기도를 들어주실 텐데 왜 이렇게 깊은 산에 오셔가지고 어머님 자신이 고생을 하시면서 또 자식인 우리들이 어머님한테 이렇게 산에까지 와야 되나 하는 그런 예, 불평 아닌 그 불만을 속에 먹고 어머님한테 갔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 올리는 사진의 일부분을 보면 기도원이라는 그 기도원은 어떤 건물이 이렇게 개조된 건물이 아니라 바위 밑에 또 예, 바위와 바위 사이에 천막을 치고 움막 형태로 이렇게 진 그러한 몇 군데를 모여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예, 삼각산 제일기도원이라는 기도원 명칭을 지고 예, 시작했던 그 초창기였습니다. 여하튼 어머님을 반갑게 맞고 뵙고 이제 어머님이 저녁을 같이 해줘서 먹고 저녁에 밤 늦게 기도를 하러, 기도를 하러 가신다고 저보러 그 움막에 그냥 있으라고 하길래 예, 무서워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머님, 나도 쫓아가서 같이 있을게. 그랬더니 그럼 쫓아와라 그래서 어머님 기도하시는 대로 가서 기도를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옆에서 부시럭거리니까 어머님이 기도하시는데 좀 불편하신지 저보러 조금 먼데 떨어져 가지고 너도 기도를 해라 이러길래 순종하는 마음으로 조금 몇, 몇, 몇 타 정도의 간격에서 기도를 하려고 이렇게 눈을 감았는데 그 늦은 밤에 산에서 부는 그 바람소리 또 들짐승들이 그 우는 소리 이러한 것들이 기도를 하지 못하게 눈을 뜨면 무섭고 눈을 감으면 더 무섭고 눈앞에 보이는 모든 그, 그 두려움은 저희, 제가 기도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지는 못했어요. 그래 무서워서 어머님한테 다시 와서 엄마 무서워서 기도 못하니까 우리 집에 가서 기도하자 이랬더니 동굴에 가서 기도하자 이랬더니 그러지 말고 저 거기가 옛날 조금 전에 있던 기도 장소에 가서 기도가 안 되면 주기도문만 네가 외라. 내가 우리가 이렇게 평소에 기, 암기했던 주기도문을 하게 되면 네가 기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순종하는 마음으로 다시 가서 머리를 숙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처음 마찬가지로 무섭고 두렵고 불안해서 기도가 안 나오고 내가 이게 기도를 하는 건지 무서워서 이렇게 벌벌 공포에 떠는지 이런 마음을 갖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참 몇 번을 했는지 반복하고 반복하는 가운데 점점 두려움이 없어지고 저희 마음 한편에서 안심이 되고 감동이 되는 그 뜨거운 것이 솟아나 저도 모르게 내가 무지했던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생활하지 못했던 것, 또 나태해서 하나님 앞에 헛맹세했던 것, 이러한 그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나면서 저에게 큰 그 감동과 회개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그래 한참 기도한 후 제가 이렇게 눈을 떠보니 날이 훤해져서 새벽에 그 여명이 오는 것을 모르고 참 오랫동안 기도를 한 것 같으면, 기도를 한 것 같은데 어린 제 마음에 아, 이것이 기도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삼각산에서 기도했던 그 기도의 경험은 어린 저에게 깊은 감명을 주며 저희 생활의 패턴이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그 학교 학창 생활을 하면서 기독교, 기독 학생으로서 열심히 올바르게 살라고 열심을 다하는 가운데 정치적인 그 안정되지 못함과 경제의 그 영약한 환경은 저에게 배움의 길이 계속 있어 학교를 졸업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아심까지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같이 하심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저희 그 배움의 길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학교를 졸업할 수 있게끔 저의 여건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며 예, 대학교에 입학이 됐습니다. 학교에 입학한 후 이 년째 되는 해 스물한 살에 군대에서 입대 영장이 날아와 군대에 가게 됐습니다. 군대에 가서 석 달쯤 있으니까 당시에 그 월남전이 초창기였었는데 육십칠 년 유월에 제가 월남 참전 군인으로 징집이 돼서 저희 부대에서 부대 전체가 월남으로 가는 그런 교육청으로 갔습니다. 교육을 받고 이제 월남으로 향하는 가운데 가족 면회가 개인이 있는 게 아니라 청량리역에서 기차를 탄 채 면회를 하고 있는데 어머님과 누님이 오셔가지고 그 당시 월남전의 그 초창기의 그 위험함으로 인해서 저희 누님이 엄청 우시면서 건수야, 어떻게든지 꼭 살아와라. 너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니까 꼭 살아와라 이러면서 눈물로서 저희를 이렇게 위로를 하시는데 어머님의 말씀이 왜 그렇게 울고 조바심을 하느냐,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믿고 담대히 다녀오라 하시면서 어머님의 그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어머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월남에 참전을 하였는데, 월남에 도착을 하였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을 보시게 되면 그 당시 한국군이 월남전에 갔을 때의 그 규모는 굉장히 전 국가에서 기대와 전 세계에서 이목이 있는 이러한 환경이었습니다. 월남전을 통하여서 같이 간 많은 전우들이 부상을 당하고 죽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보면서도 참 이 군대 생활에서 이 월남전에서 내가 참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그 의아심을 가졌습니다. 철모를 쓰고 밤에 수색조로 나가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이 전쟁터에서 꼭 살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세요. 참 전심 어린 기도로서 월남 참전을 하였습니다. 하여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육십구 년에 귀국을 하여 어머님 또 가족을 이렇게 뵀는데 가족들의 말씀이 내가 군대에 있을 동안 월남전에 가 있을 동안 어머님은 하루도 집에서 주무시지 않고 기도를 교회에서 너와 나라와 또 월남전에 간 그 참전용사를 위해서 기도하셨다 하는 그 교회의 주위 분들을 얘기를 들을 때, 아, 기도의 힘이 얼마나 크구나. 기도로서 역사하시는 이런 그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할 때 다시 한번 저희 믿음의 생활은 나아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군복무를 마치고 이제 남은 대학 이 년을 마치고 제가 졸업을 하고 사회에 이제 초년을 나가는데 내가 어떤 직장을 잡아야 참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나 하면서 여러 곳을 지원하는 가운데 현대 조선의 배 만드는 공장 울산에 취직이 되어 취업 통보를 받았습니다. 근데 취업 그 오리엔테이션을 할 때 이렇게 가서 보니까 참 초창기의 회사고 여러 가지 안정되지 못한 그런 그 회사의 구조를 보면서 아, 내가 얼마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수, 있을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하면서 다른 진로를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에, 서울공업고등학교의 교사로서 취직이 됐습니다. 칠십이 년도에 그 한국의 그 모든 상태는 제일 차 경제개발이 끝난 후에 그 경제, 이 차 경제개발을 위해서 새마을 운동, 여러 가지 그 운동이 일어나면서 그 공업의 발전을 중요시했는데, 제가 고등학교에 이렇게 부임을 하고 보니 약 이백, 이백여 명의 교직원 중에서 제가 스물여섯 살의 나이로 제일 어렸습니다. 그래 그 교감 선생님이 저보러 나이도 어리고 형 같은 이런 입장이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을 맡아보라 해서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굉장히 민감해서 취업을 하는 그, 그 문제, 또 대학을 갖고 싶, 대학을 가고 싶어하는 진로의 문제, 이런 모든 그 진로의 갈등에서 많이 고민하는 그 학생들을 볼 때, 아, 이 학생들에게 진로의 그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 무언가를, 무언가를 이렇게 구상하던 중, 아, 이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자, 이 학생들과 같이 기도하자 하여 몇몇 믿음의 그 학생들, 교회에 나가며 예수를 믿는 학생들을 모아서 저희가 조그만 기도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와이에프씨라고 Youth for Christ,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한 젊은이다라는 이런 명칭으로 모임을 가졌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의 그 참 시간의 타이트함과 그다음에 방과 그 모든 교육 일정으로 인해서 기도하며 만날 수 없는 이런 시간 환경이었지만, 점심시간 후에 잠시 오 분, 십 분을 우리가 그 실험 실습장 한 구석, 어떤 데는 교실 한 편, 어떤 데는 강당 한 구석에서 모여서 약 열 한 이십 명, 열 내지 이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모여서 기도만을 했습니다. 우리가 학창생활을 하다시피, 아, 하여 알다시피 점심시간의 그 시간은 참 그들에게 유용한 시간이었고 다른 친구들과 우정을 나누는 친구들이었는데 약 이십여 명의 학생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 우리의 길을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며 기도하는 그 젊은 학생들을 볼 때, 아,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붙잡아 주셔서 이 젊은 동생들과 같은 아이들과 기도하면서 이 직장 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복이 되는가 이런 하면서 큰 위로와 감동을 받았습니다. 십오 년 제가 원하던 대학, 독일에 있는 슈투트가르트 공업대학에서 연구원의 그 자격으로 유학을 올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참 어려운 환경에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기쁨이 있었지만 좀 더 미지의 세계와 새로운 세상을 동경하면서 독일로 출발을 했습니다. 독일에서의 그 유학의 시, 시작은 예전처럼 어려움과 힘든 생활이 시작이었지만 새로운 학문을 배우고 그 독일 학생들 모임에 제가 조인을 해가지고 전공 아닌 그 학업인 성경 공부, 독일 역사, 독일의 풍습 이러한 것을 배우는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독일 사람들의 그 인사를 보면 저희는 뭐는 보통 Guten Morgen, 뭐 Guten Tag, 그 good morning, good afternoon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쪽 그 남부 사람들의 그 인사가 Grüß Gott 이렇게 하길래 저게 무슨 말인가 하고 물어봤더니 Grüß, 그러니까 그리팅, 인사한다. 그다음에 Gott, God, Grüß Gott 이렇게 하나님께 인사, 이런 식의 인사를 평범하게 해요. 야, 이게 생활 습관에 저렇게 인사하는 것이 잘 편할까 이런 걸 생각하면서 저도 그들 사람의 그 생활에 익숙해졌습니다. 어느 한 교수의 한 분이 닥터 라이서너, 라이서너라는 그 한 분이 자기 집에 초대를 해서 그 가족들과 할아버지 또 몇 분이 이렇게 한 여덟 명이 식탁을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기도 식사를 식사 기도를 하는데 아주 짧게 한 오 초 정도의 그 짧은 기, 그 기도로 식사를 시작하길래, 아, 이 사람들은 식사 기도를 이렇게 짧게 형식적으로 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식사를 다 마친 다음에 그 정, 그 식탁을 다 정리한 후 다 한 사람 거기 식탁에 나와서 교제하는 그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를 하면서 서로 이렇게 중보 기도를 하면서 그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아, 참 이 독일 사람들, 이, 특히 이 가정의 믿음의 생활은 참 실생활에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한 면을 배웠, 배웠습니다. 그 라이시너, 닥터 라이시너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 그 당시 팔십아홉 배 연, 연세였었는데, 그분이 임종하는 것을 저도 한번 이렇게 듣고, 예, 그 교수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예, 그분이 임종하시기 바로 전날 네 형제, 네 형제 자매들을 불러서 내가 이제 하늘나라로 가니 너희들도 이 생활에서, 너희들 생활에서 하나님이 항상 너와 같이 하시고 너희들과 동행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는 그 믿음의 유언을 남기시고 그날 밤에 주무시면서 그 다음 아침에 소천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야, 그게 여러 말로만 들었던 이런 그 사람의 그, 그 죽음의 과정이 이렇게 내가 아는 분한테서도 실제 있는구나, 이런 것을 느끼면서 아, 믿음의 생활 온전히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에, 유학생활을 했던 그 깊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독일에서 육 년간의 생활은 나에게 넓은 지식과 저의 혜안을 넓힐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특히 그 새로운 학문과 그 새로운 외국인들의 그, 그 유대관계의 신앙적인 유대관계를 볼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올바르고 정도의 생활이 있는구나, 이런 것을 많이 느끼면서 에, 팔십일 년에 에, 다시 한번 또 귀국하는 그 귀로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팔십일 년에 대전에 있는 표준연구소로 들어가느냐, 그렇지 않으면 미국으로 취업이민을 가느냐, 이런 귀로에 있을 때 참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인도함으로 미국을 선택했습니다. 미국에 이제 이민을 와가지고 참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미국에서 살아야 될까, 이런 것을 느낄 때, 에, 돌아온 탕자의 그 설교를 들으면서 아, 나의 그 생활이 예수를 믿, 믿으면서 믿는 자의 삶에서 항상 탕자와 같이 나갔다가 들어오고 나갔다가 들어오는 이러한 불규칙적인 이런 믿음의 생활을 했구나. 하나님, 이 미국에서의 생활은 내가 탕자와 같은 생활이 자주 일어나지 않게끔 하나님 저에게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세 자녀의 그 교육과 미국 생활의 그 풍요한, 풍요한 그 살, 생활의 삶은 저에게 참 풍요로운 삶이 됐고, 직장에서의 그 안도와 안정된 것과 그 모든 생활은 저를 나태하게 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매주 교회에 나가서 드리는 예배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권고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의 가정에, 나의 삶에 새로운 면을 항상 일깨워줬습니다. 제가 부족한 간증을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것은 항상 안식일을 지키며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말씀을 듣는 그때 하나님의 역사하시면서 예수님과의 만나는 그 감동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갖는 이런 귀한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은퇴한 후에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면서 돌아갈 수 있나를 생각할 때, 아, 나는 이제 하나님의 참 인도하심으로 눈동자같이 보호하심을 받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나의 자녀들, 나의 후손들에게, 내가 속해 있는 교회에게, 내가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살아계심을 전하면서 성령을 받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감동적인 생활이 되게끔 항상 기도하면서 이 간증을 마칩니다.